제가 가슴 아파하는 사회적 약자, 저는 일반적으로 의식주가 해결되지 못하는 사람이 사회적 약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통계에 의하면 지구상에 배고픔을 겪는 사람이 지구 인구의 절반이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런 의식주가 해결되지 못하는 사람을 제외하면은 제가 생각할 때 사회적 약자는 장애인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주일, 2주 동안 사회적 약자가 누구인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제 경우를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장애인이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신체에 장애가 있기 때문에 반대로 또 정신적 풍요로움을 남보다 갖춘 분도 사실은 많죠. 그래도 일반인에 비해서는 행위에 제한이 있어서 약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선천적으로 대인공포증이 있는지 말더듬이 좀 있거든요. 지금도 조금만 긴장해도 쉽게 말을 더듬습니다. 저희 이런 상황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장 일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도 말더듬과 유사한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더듬을 극복하려는 과정에서 명상을 접하게 되고 지금까지 끈을 놓지 못하는 거 보면은 한편으로는 다행이다 싶기도 합니다. 비슷한 예로 아시는 분이 40, 50대에 두 눈이 실명이 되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인연인지 사마타 스승을 만나서 지금은 기공 쪽으로 상당한 경지를 가신 사례가 있거든요. 아무튼 이런 장애인이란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우리 불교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요. 기독교처럼 관련 복지시설을 확충하는 것도 중요하고 장애인들도 선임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부끄럽지만 뭐 기부 이야기를 하니까 집사람과 저의 연말 기부 내역서를 보면 종교 기부금이 한 200 가까이 되고 복지 기부금이 한 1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게 유니세프 1만 원 내는 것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집사람이 사회복지사이고 또 좀 대보살 소리를 듣는 분이어서 좋은 일을 할 때 집사람에게 웬만해서는 반대를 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는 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